네, 안녕하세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만나 반갑습니다. 혹시 이 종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건강보험증입니다. <laughs> 요즘엔 모바일 건강보험증 씁니까? 이게 제가 너무 또 옛날 사람 티냈나 봐요. 그럼 말이죠. 이 종이 한 장에 우리의 건강과 관련된 소중하고 아주 오랜 역사가 담겨있다는 사실은 요거는 모르시죠? <laughs> 오늘은요, 이 건강보험증 한 장을 타임머신 삼아서 전 국민을 위한 건강복지제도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 차근차근 그 여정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여기 히스토리 이슈. 지금이 아프면 병원에서 치료받는 게 당연한 세상이지만 아주 오랜 옛날 일반 백성들은요, 중병에 걸려도 쉽게 치료받을 수가 없었어요. 삼국시대 때에도 국가에서 운영하는 의료기관 뭐 있었긴 했지만 이건 뭐 오직 왕과 왕족만을 위한 그런 곳이었죠. 국가가 직접 나서서 가난하고 아픈 백성들을 돌봤다라는 이런 기록은 고려시대 때부터 찾아볼 수 있는데요. 기근과 역병이 들 때 구제도감이라는 임시기구를 설치해서 아픈 이들을 치료하고 굶주린 백성들에게 곡식을 나눠줬습니다. 또 이런 기록도 있어요. 광종 14년에 제위보라는 기구를 만들어서 사업을 하고 거기에서 나온 이자로 가난한 백성을 돕고 아픈 이들을 치료했다. 지금으로 치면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사회복지기금 같은 제도를 마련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지원한 셈입니다. 자, 이런 선진적인 제도, 지금 봐도 이거 우리 시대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제도가 고려시대 때부터 존재했다는 사실 놀라셨죠? 기억해 두세요. 시험에도 잘 나옵니다. 자, 그런데 조선시대 때는요, 이보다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이름부터 의미심장합니다. 은혜해 백성민, 즉 백성에게 은혜를 베푼다라는 뜻의 혜민서. 오늘날 보건소와 같은 그런 기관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사극 보시면 혜민서에 가서 약 좀 받아와야지 뭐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돈이 없어도 심지어 죄수라 해도 아픈 백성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곳에서 혜민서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냐? 혜민서 누구? <laughs> 맞습니다. 바로 허준입니다. 16세기 후반 뭐 임진왜란, 뭐 전란 많잖아요. 이 전란 속에 역병이 도니까 허준은요, 선조의 명을 받아서 백성들을 위한 의서를 펴내죠. 바로 우리 한의학의 기둥이 된 명서, 바로 동의보감입니다.
무엇보다도 값비싼 약재가 아니라 이 들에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초로 치료법을 정리했습니다. 아, 이거야말로 진정한 의료복지의 정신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갑신정변 당시에 이 중상을 입었던 민영익을 미국인 선교사 알렌이 서양 의술로 치료해서 목숨을 구합니다. 이때 이 알렌은요, 고종에게 서양식 병원의 필요성을 주장하죠. 고종이 이를 허락한다 이렇게 승인하면서 진찰실, 수술실, 약국 등을 갖춘 광혜원, 이제 나중에 이제 제중원이 됩니다. 이 광혜원이 설치가 됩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 이게 서양식 치료 얼마나 낯설었겠어요. 무서웠을걸? <laughs> 근데 어쨌건 간에 야, 여기서 뭐든 다 고친대! 라는 이런 말이 돌면서 고장난 시계를 들고 오는가 하면, 그거 왜 들고 와, 고장난 시계를. <laughs> 다 고친다고 하니까 심지어는요, 죽은 사람을 데려와서 살려주세요 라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무조건 뭐 칼로 배를 갈라? 라는 이런 소문에 겁을 먹고 병원 문 앞에서 줄행랑을 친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정부 차원에서 가난한 백성들에 대한 그 치료와 관리를 제중원에 맡기면서 서양 의술에 대한 선입견을 없앴고요. 의료 근대화를 일반에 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백성을 위한 의료복지제도는 이렇게 꾸준히 발전해오고 있었는데요. 아, 근데 이게 참 우리 역사 속에서 갑자기 의료복지의 그 암흑기가 찾아와요. 언제겠습니까? 네, 일제강점기. 물론 당시에도 의료보장제도가 있긴 해요. 그런데 그 혜택은 오직 일본인과 극히 제한적인 일부 한국인에게 포함되었고요. 대부분의 한국인은 제도 밖으로 철저히 밀려나 있었습니다. 1945년 광복을 맞은 뒤에도요, 혼란기 속 의료복지정책은 과거보다 후퇴해가지고 6.25 전쟁 이후까지도 이 병에 걸려도 제대로 치료받기 어려운 그런 시절이 이어집니다. 시간이 흘러가지고 1963년 이 가난과 질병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이들이 정말 힘을 정말 열심히 모은 끝에 의료보험법이 제정이 돼요. 근데 현실이 녹록지 않죠. 가장 큰 걸림돌이 뭘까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네, 돈이었죠. 아니, 당시 우리 국민 1인당 국민소득이 겨우 100달러 안팎이에요. 가난해요. 의료보험에 필요한 그 막대한 예산, 이걸 어디서 마련하냐고요. 결국 이 의료보험법은 그 제정 이후에 무려 14년 동안, 14년 동안 서랍 속에 조용히 그렇게 법으로 문서로만 남아 있어야 했습니다.
그 시절을 살던 그 서민들의 현실 참 암담했죠. 값비싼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 병원 문턱도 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1966년 그 한 신문에는요, 머리카락을 팔고 집을 저당 잡혀도 아픈 남편의 치료비를 마련할 수 없어서 자신의 눈이라도 팔겠다는 한 여인의 안타까운 사연도 소개됩니다. 자, 그렇게 다시 시간이 흘러 14년. 14년 뒤인 1977년 드디어 우리나라의 첫 국가 의료보험이 시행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모든 국민이 혜택을 누린 건 아니었습니다. 재정이 좀 안정적인, 즉 삼성, 현대 같은 이런 500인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 그 근로자와 그 가족들만이 이런 의료보험의 대상이었어요. 또 이 의료보험이 막 만들어진 시기다 보니까 조합마다 이렇게 의료보험증 크기도요, 색상도 제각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처음에는요, 기업주들의 그 거센 반발에 부딪힙니다. 아니, 왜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아니, 근데 왜 근로자의 병원비를 왜 회사가 책임져? 라는 반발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적극적으로 추진하죠. 드디어 우리나라 의료보험제도의 본격적인 첫발을 내딛게 됩니다. 이후 이 적용 대상을 단계적으로 넓혀서요, 1979년 공무원과 사립학교 교직원을 시작으로 해서 1988년에는 농어촌 의료보험, 그리고 1989년 7월 1일 도시지역의 의료보험까지 시행되면서 드디어 완전체 전 국민 의료보험 시대가 열리게 된 겁니다. 야, 여러분들 이때 얼마나 대한민국이 떠들썩했냐면요, 전 국민 의료보험이 실시된다고 서울 광화문부터 전국 곳곳에 전 국민 의료보험 실시 <laughs> 라는 이 대형 현수막이 걸렸고요. TV에서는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병원비 걱정을 덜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는 뉴스가 끊임없이 흘러나왔습니다. 의료보험제도 도입 이후 불과 12년 만에 국민 모두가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의료보험 시행 이후 전 국민에게 적용되기까지 독일 몇 년 걸리지 아세요? 독일 127년 걸립니다. 벨기에 118년 걸립니다. 이웃나라 일본 36년 걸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불과 10여 년 만에 해낸 겁니다. 역시 우리는 빨리빨리입니다. 좋은 건 빨리빨리 해야죠. 치료비 걱정 없이 모든 국민이 양질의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복지국가의 토대가 마련되는 순간, 그 기다림은요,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짧았습니다. 또 이 건강보험증이라는 그 종이 한 장이 가져온 변화 엄청났죠. 1970년 62.3세에 불과했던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 수명은요, 1990년 62.3세에서 71.7세로 껑충 뜁니다. 그리고요, 1970년 당시 출생아 1000명당 45명에 달하던 그 영아 사망률도요, 1991년에는요, 10명으로 훅 줄어요. 와, 진짜 이 보험 도입되면서 여러분들 사람들이 살아난 거예요. 얼마나 눈부신 성과입니까? 그리고 2000년 각기 따로 운영되던 의료보험조합들이 하나로 통합되면서요, 오늘날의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탄생합니다. 이로써 전 국민이 동일한 의료체계에서 공정하고 평등한 의료보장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오늘날 국민건강보험은요, 단순히 치료비를 지원하는 수준을 넘어섰죠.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건강검진 제도를 운영하고요. 저도 봤습니다. 네. 암검진과 금연 비만관리, 장기요양보험 등 정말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프면 도와주는 치료의 제도, 이걸 넘어서 아프지 않도록 지켜주는 예방의 제도로 지금 전 세계가 우리의 건강보험 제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요, 이 의료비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사례가 적지 않죠. 우리가 잘 아는 그 배우 안재욱 씨가 미국에서 갑작스러운 그 뇌출혈로 쓰러져가지고 응급수술과 치료를 받은 적이 있다고 뉴스에 나왔잖아요. 당시 그 미국 병원에서 청구한 치료비 얼마인지 아세요? <laughs> 야, 저도 놀랐습니다. 무려 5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였다면 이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못 받는 거예요. 안재욱 씨가 그래서 농담으로 이 청구서 딱 보고 다시 눈을 감고 싶었습니다 라고 했죠. 실제로 미국의 경우 민간 보험사에 의존하다 보니까 사회적 불평등과 이로 인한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미국에서 한 보험사 CEO가 이 고객과의 그 보험금 갈등 끝에 피살되는 극단적인 사건마저 발생했죠. 아플 때 누구나 차별 없이 치료받을 수 있고요. 과도한 의료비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이 제도가 있다는 것이요, 정말 얼마나 든든한 사회의 버팀목이 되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천여 년을 이어온 여정은 마침내 모두가 건강할 권리, 모두가 건강할 권리를 지켜내기 위한 많은 이들의 발걸음으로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손에 쥐어진 이 작은 건강보험증 한 장, 이것이 그 긴 여정의 결실이자 나아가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한 소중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건강보험제도는 정말 최고입니다. 여기까지 큰별쌤 최태성이었습니다.